3일 동안 왔던 날짜만 못했어요. 오늘 못했으면 자를래 했거든요. 자, 오늘 2019년 4월 27일 고품격 미용 컨텐츠 BJ 깍새입니다.
7일.
오늘 저희 매장 세계적인 스텝이 들어왔어요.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 자기소개 한번. 여기 보고.
저는 23살이고요.
네.
스텝 김하영입니다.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하고 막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었죠. 비 오고 시위하고 3일 동안 왔던 날짜만 못했어요. 오늘 못했으면 자를래 했거든요. 친구들 안녕 이렇게 할까?
아, 너무 따라하는 것 같아.
아, 그러면 어떡하지?
유아.
잘생기고 예쁜 유튜버 친구들 이렇게 할까?
아,
식상해? 아, 그러면 좀 해줘봐. 아이디어 줘봐.
그 미리 생각을 해오라고 했었어야죠.
아이씨. 유튜버 친구들 안녕. 오늘 4월 27일 길거리 살롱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됐다. 다시 4월 27일 길거리 살롱 오픈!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다. 8명. 오늘 8명 할게. 아, 어디서 지금 앙탈.
오늘 첫날인데,
앙탈 지금 어디? 어제 저한테 머리하고 가셨던 분이에요. 여기 뭐 자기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제가 대신 말해요. 네, 부산 사는 멍구 27살입니다.
지금 레이어드 머리예요. 자른 지 얼마큼 됐나요?
6개월 이상.
6개월 이상. 집에 가서 이런 거 있죠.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런 게 있습니다. 사이즈 큰 거. 세계적인 컬 들어갑니다. 남친이 잘생겼네 봐라.
아닌데 여자친구 많아요.
자, 이거 사이드 뱅 할 때 팁 드릴게요. 할 때 반만 빼요. 반. 반 빼고 나서 뒤로. 요렇게. 그러면은 보이죠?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많이 달리셨네. 혼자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얼마큼 먹고 왔어 지금?
한 병.
한 잔. <laughs> 한 병
약간 저와 같이 알스네요, 알스. 근데 왜 이렇게 했어 오늘?
아니,
한 손으로 열심히 한다고.
예쁘게 잘라줬는데. 아, 한 손. 한 손. 자, 머리 지금 어떻냐면 요래요. 오케이. 자, 지금 남자 가르마 컷 한 거 지금 웨이브 넣을게요.
요게 제일 중요해. 알겠죠? 봐봐요. 자, 왼쪽 오른쪽 차이. 자, 이거 예쁘게 들고 한쪽 잡아주시고. 아, 손이 없죠? 아, 남자친구도 빨리 읽어주세요. 빨리 시작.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 가명 써도 돼요. 저변에는 서면에 사는 그 공주가 왔다 갔어요.
좀 요정할게요.
아!
20살 요정.
네, 요정인가요? 저는 미용하는 유튜버입니다. 박수! 머리 할 거예요, 말 거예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그럼 잡아주세요, 이거.
네?
잡아주세요. 새로운 보조입니다. 이게 웨이브를 한 방향으로 섞으면 안 예뻐. 그래서 섞어주세요. 밑에 단 뭐 시계 방향으로 했다면 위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알겠죠? 그러면 여기가 땡땡하죠? 여기를 내려. 그러면 약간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려. 알겠죠?
열 씻기 전에 해주셔.
열 씻기 전에 바로 잡아 당기면 돼요. 여기 밑에 단도 대부분 뒤로 많이 하잖아. 한 번씩 앞으로 섞어도 예뻐요. 앞방향으로. 알겠죠? 앞방향으로 하면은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어때요? 이런 경험 괜찮아요?
너무 좋은데요?
제가 이거 8시마다 오거든요. 토요일마다 와요.
네.
그때마다 오면 내가 드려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깍새.
BJ깍새.
추천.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봉준님 매니저 깎는 거 맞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고 BJ깍새 최고 한번 해주십시오.
BJ깍새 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자, 오늘 6회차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별거 없죠?
엄청 오기 전에는, 네, 오기 전에 진짜 부원장님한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되냐고 했는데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 또 못할까봐 마음이 조마조마했거든.
<laughs> 아니, 오늘 진짜 못하면 저 때문이라고 엄청 화를 내시면서.
진짜 조마조마했어요. 바위 깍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자, 그것도 해야 돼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
이거예요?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바이올렛 애쉬예요. 지금 얼마나 예쁜 컬러인데요.
이쁘죠? 스타일링 한번 받고 가세요. 괜찮으세요? 유튜브에 BJ깍새라고 치시면 나오실 거예요.